자, A 더하기 B가 3, AB가 1. 자, 더한 게 나와 있고 곱한 게 나와 있잖아. 그러면 곱셈공식 변형 이런 거를 활용해라 이런 말인 거예요, 그냥. 자, 전개해 볼까요?
4a 제곱 플러스 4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4b.
빼기. 잘하는데. 안녕 해주고 3a 제곱 빼기 3b 제곱이겠지. 인수분해 해야 되겠지. 3 묶어주면
A 플러스 b 예.
했어요? 3에 a 플러스 b, a 빼기 b가 되겠지?
예.
그러니까 3 곱하기 a 플러스 b가 3이잖아. A 빼기 b만 찾으면 되잖아.
예.
그러면 제곱하면 되지. A 빼기 b를 제곱을 한 거는 a 플러스 b 전체 제곱한 거랑 비교를 했을 때 마이너스 2ab 플러스 2ab, 4ab만 빼면 같아질 거야. 그럼 이거는 9 빼기 4니까 5네요. 그러면 a 빼기 b 전체 제곱이라는 것이 5니까 a 빼기 b라고 하는 것은 5의 제곱근이라고 해서 루트 5 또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됩니다. 이때 요걸 쳐다보고 양수니까 루트 5입니다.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.
네.
그래서 얘가 루트 5니까 9루트 5.